회의록 정리, 음성 기록. 네이버 클로바 노트로 간편하게. 오늘은 네이버 클로바 노트 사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먼저 네이버 클로바 노트 앱을 다운로드 하세요. 앱스토어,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클로바 노트 검색 후 설치. 웹에서도 사용 가능해요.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. 앱 실행 후 마이크 모양을 클릭하면 녹음이 됩니다. 녹음 시작 후 말하면 자동으로 텍스트로 변환됩니다. 언어는 한국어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중요한 부분은 북마크가 가능해요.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도 그대로 녹음은 진행돼요. 기존에 저장된 음성 파일을 변환하고 싶다면 엠피쓰리, 더블유에이브이 파일 등 음성 파일 업로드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텍스트 변환 진행합니다. 잘못된 부분 수정 가능 마이너스 클릭 후 수정 버튼 사용. 스피커 구분 마이너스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발화자 구분 가능 및 이름도 수정이 가능합니다. 회의록의 점유율을 보고 싶을 때 점유율도 확인이 가능하고요. 중요한 내용을 꾹 누르고 하이라이트를 누르면 원하는 내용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 요약을 누르면 월 최대 십오 회 가능. 에이아이가 회의록까지 요약해줍니다. 다운로드 마이너스 피디에프, 티엑스티, 디오씨엑스 형식으로 내보내기 지원. 이제 기록한 내용을 팀원들과 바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도 클로바 노트로 효율적인 기록을 시작해보세요.